최초 분양가에서 억소리 나는 할인 적용, 추가적인 엄청난 프로모션 혜택으로 입주금 오천만 원이면 즉시 입주 가능. 이기 신도시 대단지 신축 타운하우스 총 삼십사 개 동 사백오십육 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에 잔디마당 테라스는 물론 지하주차장까지 갖춰져 있어 어찌 보면 아파트보다 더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. 일 층, 이 층 한 세대, 그리고 삼 층, 사 층, 오 층까지 사용 가능한 세대 위주의 구성이고, 양주 옥정 신도시 내에 위치한 입지로 독바위 공원과 옥정 생태숲 공원은 기본, 아이들 학교나 생활 인프라가 마련되어 있고 지티엑스-C 노선과 칠 호선 예정, 할인 적용된 분양가는 주변 아파트 시세와 비슷해서 갑갑한 아파트에 지친 분들이라면 이곳 라피아노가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. 대표 번호로 유선 문의 주시거나 문자로 옥정 라피아노라고 남겨주시면 관련 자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